그러면 페이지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클라우드의 저장 공간을 거치지 않고도 바로 굿노트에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안녕하세요, 칼리아입니다. 요즘 굿노트 서식을 올려드리고 있잖아요. 오늘은 다소 급하게 영상을 만들어 보았는데요. 불러오기는 다들 아실 것 같아서 설명을 생략했었는데 올려드린 파일 받기를 해볼게요. 자, 여기 더보기란을 클릭을 하면 밑에 굿노트 서식 받으러 가기 링크를 해놨죠. 여기를 클릭을 하면 자, 이렇게 나옵니다. 자, 그러면 받고 싶으신 걸 골라서 다운받기를 누르죠. 그러면 페이지가 뜹니다. 그런데 클릭하는 게 없어 보이죠? 여기서 살짝만 밑으로 터치를 하면 위에 메뉴가 뜨는데요. 내보내기 같은 그림, 얘를 클릭을 해볼게요. 여기를 보시면 제가 사용하는 굿노트도 안 뜨고 원드라이브도 뜨지가 않습니다. 드롭박스에 바로 저장을 해도 되지만 오늘은 굿노트에 바로 불러오기를 해볼게요. 그러려면 자, 오른쪽에 사파리 모양 같은 게 있죠. 여기를 눌러주세요. 그러면 사파리로 넘어가게 되는데요. 여기서 내보내기 아이콘을 클릭을 하면 굿노트도 뜨고 도큐멘트에 원드라이브 각종 클라우드들이 다 뜹니다. 이렇게. 그럼 저는 바로 굿노트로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페이지를 아까 열어놨던 상태이기 때문에 이런 팝업 창이 떠요. 제가 페이지를 안 펼쳐놨다면 이 창이 안 뜹니다. 근데 페이지를 펼쳐놨기 때문에 이 창이 뜨는 거고요. 그러면 위로 가져올 건지 아래로 가져올 건지 아니면 새로운 document로 열 건지를 물어봅니다. 저는 새로운 document로 열겠습니다. 열면 폴더는 어디로 저장을 할 건지도 물어봅니다. 저는 여기에 하겠습니다. 그러면 이렇게 새로 잘 들어오죠. 그러면 페이지가 다 들어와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클라우드의 저장 공간을 거치지 않고도 바로 굿노트에 가져올 수가 있는 거죠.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그럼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